안녕하세요. 해루질러TV 해루하자입니다. 벌써 물때가 벌써 다가왔어요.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주말 펜션 손님들이 예약을 해주셔가지고 미리 내려와서 이렇게 또 차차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낙지가 이제 시작돼가지고 돌을 좀 뒤집어서 낚시를 좀 잡아볼 거예요. 어우, 돌 많은 지역으로 왔는데, 와, 뻘이 좀 상당하네요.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구포가 좀 된 지역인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루질러TV 해루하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들어갑니다. <laughs> 지금 몽산포 지금 내항 쪽으로 왔거든요. 내항 쪽으로 와서 저쪽 유명한 섬이죠. 저쪽은 하도 말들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 내 안에 있는 요 돌들, 요 수많은 돌들을 한번 뒤집어 볼 겁니다. 과연 낙지가 나와줄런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제가 여기 있는 돌을 오늘 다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없고요, 없고요, 여기도 없고요. 자, 한 마리만 나와도 오늘 성공입니다. 한 마리만 나와도. 자, 으쌰, 으쌰, 으쌰. 뭐 한 마리 나오지 않겠어요? 으쌰. 안녕. 야, 야, 그 쭈꾸미 좀 물어와봐. 어? 갈매가 쭈꾸미 좀 물어와봐. 아새끼. 아직 안 나왔네, 길이. 길 나올 때까지는 뒤집어야 되네. 좀 뭐야. 아, 여기 개조개가 뜻하지 않게 여기에 개조개가 있어? 아, 물속에서 지금 개조개 구멍을 팠는데요. 아, 깔꼬리를 내 걸 깔꼬리 가져왔어야 되는데.
개조개 캐러 온 거 아닌데. 와, <laughs> 역시. 야, 물속에서 생각지도 않게. 야, 이쁘다. 야, 네가 왜 나와 거기서. 아, 생각지도 않았는데 개조개가 나와버리네. 에이. 와우, 와우, 큰 거 하나 빠졌다. 와우, 역시 사이즈 끝내줍니다. 자, 개조개. 이야. 아짜, 소라다. 소라, 살아있네요. 작은 소라. 홍합도 있다. 자, 여기는 홍합. 오샤. 홍합에 바지락도 붙어있네. 홍합. 자, 여기 구멍 하나 또 뚫렸는데, 물고기요. 내 깔고리 가져왔으면 다 끊었을 텐데. 일단 괜찮아. 와, 낫다. 아샤. 이제 뭐 개조개는 뭐 이제 누워서 침 뺏기까지는 아니고, 네, 어렵지 않게 캘 수 있습니다. 어? 우와! 우와! 여기 나와 있네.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너 왜 나와 있어? 나올 줄 알았어? <laughs> 이야, 뭐가 오줌 싸나 했더니 네가 쌌어. 야, 고맙다. 나랑 가자.
아니네. 와, 우와. <laughs> 야, 말미잘인 줄 알았더니 개조개였어요. 아, 이쁜 개조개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유, 예쁘다. 그러면 여기에 말미잘이 있거든요. 그럼 똑같이 물을 쏘면서 안으로 들어가요. 물을 쏘면서 들어가가지고 잘못 보면은 고생만 하고. 오, 나왔다. 야, 잘못 보면은 고생만 하거든요. 야, 이것도 반신반의 했는데 역시 나와줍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해산물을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항상 잡으면은, 아이고, 꼬막이다. <laughs> 꼬막, 작은 꼬막. 항상 잡으면은 지인분들 나눠주던가 아니면 저희 친척분들 한 번씩 이렇게 또 보내드렸거든요. 제가 올해 이제 펜션을 시작하고 수족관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제 저희 펜션을 찾아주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잡는 겁니다. 잡아갖고 뭐 바베큐를 하신다든지 하시면 같이 이렇게 드실 수 있게 서비스 차원에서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못 잡거나 하신 분들은 뭐 집에 좀 가져가서 미역국도 좀 끓여 드시고 하시라고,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이렇게 나눠줄 계획입니다. 그래서 물 때마다 부지런히 잡아서 제 수족관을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삼봉해수욕장 놀러 오시면 저희 올포유 펜션 한 번씩 방문하셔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또 입맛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깔코 저기가 그걸로 했어요, 전부.
조금씩 조금씩만.
구멍이 엄청 크게 뚫렸으니까 주변서부터 파고 들어가시는구나.
아, 깨지니까, 깨지면은 막 아파하잖아, 걔도.
<laughs>
구멍이 나오네. 그게
네. 그러니까 구멍은 커도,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살살. 응? 한 마리 나왔다. <laughs> 야, 야, 역시 예감이 틀리진 않았어. 아, 역시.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이야. 역시 예감이 틀리지 않았어. 이제 물속에 들어오고 싶었어. 오늘 잡은 조각. 낙지한수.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개조개를 비롯해서 소라도 있고요. 개조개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키조개. 제 수족관 컬렉션을 채워보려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싱싱해. 이야, 싱싱해. 자, 개조개도 뭐, 어우, 엄청 크죠? 아, 사이즈 되게 좋았습니다. 자, 낙지를 잡으러 왔는데, 낙지는 요놈 한수만 하고 말았네요. 이야, 자, 낙지도 사이즈 좋아요. 자, 이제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아, 낙지를 잡으러 왔다가 낙지는 별로 없었어요. 하고 개조개로 바로 바꿔가지고 조금 손맛을 봤네요. 우연치 않게 물속에 들어가서 낙지 한수 하고 그래도 소개의 목적은 달성했다 봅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해루질하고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또 펜션에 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해루하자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